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역 도보 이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프리미엄 합법복층 아파트입니다. 이곳은 총 한 개동 십이 층 건물에 스물일곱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이며 현재 육천만 원 특할인 중이라 합리적인 분양가입니다. 가장 큰 특징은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, 팬트리룸이 두 개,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합법 복층 구조라는 점인데요. 아이 있는 가족이나 세대분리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넉넉한 공간이 돋보이는 현장입니다. 주변에는 학교, 마트, 병원, 도서관 등 생활 인프라까지 완비돼 있어 실제로 거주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한 입지입니다. 무엇보다 현재 육천만 원 할인 진행 중이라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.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.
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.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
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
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